잘 마쳤고요. 오늘 이제 이틀차 무대 인사 다니고 있는데 어, 이렇게 종영 무대 인사를 할 때는 참 그 관객분들의 호응과 반응과 표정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눈시울이 붉어지셔 있는 분들도 계시고 저희 영화 이렇게 뜨겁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주말인데 이렇게 어, 마스크를 끼고 답답하게 극장에 요새 와야 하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신 게 어, 엄청난 관심과 사랑인 것 같아서 어, 저희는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무대 인사 다니면서 작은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어, 야구공에 사인을 몇 개 해놨는데요. 네. <laughs> 저는 사인볼을 드리고, 그리고 감독님께서는 야구소녀 렌티큘러 엽서를 드리도록 할게요. 음. <laughs> 어, 좌석을 하나 뽑을 건데요. 아이열 십 번 관객분 계실까요?
아이열 십 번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F열 오 번.
V열 오 번 손 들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이렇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관객분들 보고 싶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참 어, 시국이 <laughs> 시국이니만큼 이렇게 멀찍이서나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저희 야구소녀 재밌게 보셨으면 아까 감독님 말씀해 주셨듯이 어, 장점인 것만 에스엔에스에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단점은 일기장에 적으셔서 혼자 보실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돌아가시는 길에 음, 소주 아이스주 한점 하시면서 저희 영화 곱씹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네, 감독님도 끝인사 해주세요.
아, 네. 그 저희 배급팀에서 이 이야기를 꼭 해달라고 하셨는데요. <laughs> 어, 주변에 어, 음, 장점은 없어요.
주변에 이주인 같은 친구가 있다라고.
아, 주변에 이주영 같은 친구가 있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많은 추천 바란다고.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 야구소녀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